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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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솥입니다. 아, 이거 팬더긴 팬더인데 귀여운 팬더가 아니라 좀 무서운 팬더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시옷시옷시옷 솥입니다. 요즘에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많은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루에 두 개 정도 영상을 올리려고 목표를 하고 있어요. 촬영을 하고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로 편집을 하고 올리는데 <laughs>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laughs> 진짜 요새 매일 한 새벽 다섯 시가 넘어서 잠을 자고 있는데, 그래서 <laughs> 여기 여드름 같은 게 막 나고 다크서클이 와 진짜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솥이 이걸 사왔습니다. 동물 마스크팩인데요. 어, 저의 다크서클을 닮은 귀여운 팬더인데 과연 이 귀여운 팬더 모양의 마스크를 솥이 한다면 어떨까요? 자, 이 마스크팩을 한 상태에서 어, 많은 분들이 저에게 댓글로 호기심이나 과제를 주셨는데요. 지금까지 해결해드린 것도 있지만 아직 해결해드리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일일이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동물 마스크팩부터 얼굴에 붙여볼게요. 먼저 모자를 하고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막 수염도 있고 그런데 이게 귀여운 팬더가 아니라 좀 무섭게 생긴 것 같아요. 자, 이거 붙여볼게요, 얼굴에. 아, 이거 팬더긴 팬더인데 귀여운 팬더가 아니라 좀 무서운 팬더인 것 같아요. 좀 화난 팬더인 것 같은데, 자, 이걸 붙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해결해드린 거, 어, 이이유진님께서 님 간장으로 액괴 만들어봐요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제가 간장으로 액괴를 만들었습니다. 다음 댓글, 뿔냥님께서 반짝이 가루로 액체괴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제가 반짝이 액체괴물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혜선님께서 저 호기심이 있는데요, 시중에 파는 액체괴물이요, 그거 하루 동안 보관통 말고 밖에다가 놓으면 어떻게 되나요? 저의 호기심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제가 이것도 해결해드렸습니다. 액괴를 아주 바삭하게 말려버렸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결해드린 건데, 이어 뱀파님께서 탄산 종류, 예를 들어서 사이다, 콜라, 탄산수로 젤리 만들어주세요. 제가 콜라, 사이다, 환타로 젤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해결해드리지 못한 댓글이 엄청 많아요. 자, 소개해드릴게요. 말을 하니까 팩이 떨어지려고 그러네. 토다님께서 물풀 없이 액괴를 만들어 보아요. 제가 물풀 말고 다른 것들을 이미 구입해놨는데 아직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빠른 시일 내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꾸리님께서 젤리 괴물과 진짜 액체 괴물을 여러 액체들과 함께 섞어보면 어떤 반응이 생길까요? 예를 들어 콜라, 사이다, 보리차 등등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제가 어떻게 하면 재밌게 호기심을 해결해 드릴 수 있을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제가 빠른 시일 내에 호기심을 해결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액체 괴물 세상님께서 저도 신청되나요? 불닭소스 플러스 고추장 플러스 고춧가루 플러스 캡사이신을 엽떡에 넣어서 먹어주세요. 어떤 맛일까 궁금하네요. 저도 어떤 맛일까 궁금하네요. 어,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가 되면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또 토다님께서 젤리 괴물로 액체 괴물 만들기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젤리 괴물을 제가 한 박스를 샀어요. 이게 좀 빨리 왔으면 이번 주에 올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오늘 늦게 와버리는 바람에 제가 아쉽게도 아직 못 해드렸는데 어, 젤리 괴물로 빨리 액체 괴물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브이제이 라팽님께서 이번엔 짜장면 십오 초 안에 먹기 도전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짜장면을 얼마나 빨리 먹을 수 있을까? 제가 나중에 꼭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 자, 이번엔 비슷한 요청인데요. 쿠쿠푸푸님께서 다른 물로 액괴 만들어주세요. 예를 들어서 콜라, 사이다, 밀키스 등. 그리고 이이유진님께서 탄산음료 환타를 넣어 액괴를 만들어 보아요. 너무 궁금하네요. 풍선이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비슷한 두 댓글인데 제가 한 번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방작은님께서 까나리 액젓 플러스 식초 플러스 콜라로 액괴 만들기도 해주세요. 너무 심한가요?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일단은 제가 식초로 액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얼마 전에 알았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은님께서 소님, 먹을 수 있는 액체괴물 만들어주세요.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하죠. 슈퍼나 마트에서 파는 스틱 젤리를 한 개 사서 통에 넣어주고 물을 딱 한 방울만 넣어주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그리고 섞어보고 안 뭉치면 냉장고에 넣었다가 십 초 정도 뒤에 꺼내주세요. 그럼 끝! 제가 이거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끝! 장소진님께서 신청이 용! 그냥 물로 저런 젤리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다른 물에는 레몬즙 넣어서 젤리 만들어 먹어보세요. 저희 집은 엄마가 요리 위험하다 그래서 흑흑흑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제가 이것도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해 드릴게요.
어, 자꾸 내려와서. 그 다음 또 이이유진님께서 쏘님 요리 먹방에 뿌셔뿌셔를 사가지고 라면으로 끓여보세요. 반응이 궁금하네요. 저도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꼭 뿌셔뿌셔를 사가지고 라면을 끓여서 먹어볼게요. 그 다음도 이이유진님께서 쏘님 그런데 액괴에다가 아이스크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실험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되긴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이스크림 넣으면 어떤 액괴가 될지 궁금하네요. 제가 해드릴게요. 하린님께서 액체괴물 기름에 튀겨주세요. 엄마한테 혼날까봐. 저도 혼날 것 같아요. 하지만 해결해드릴게요. 제가 액체 괴물은 물론 많은 것들을 다양하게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저에게 아주 신선한 그런 요청이었는데요. 수민님께서 집 소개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궁금해 하실지 몰랐는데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또 소은님께서 액체괴물에다가 철가루 넣고 만들어서 자석을 가까이 놓으면 액체괴물이 따라가요. 이 실험 꼭 해주세요. 제가 꼭 해드릴게요. 저도 궁금해요. 액체괴물에 철가루를 섞으면 어떻게 될지 제가 꼭 해드리겠습니다. 어, 요신님께서 치즈로 액체괴물 만들어봐요. 구독, 좋아요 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치즈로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제가 꼭 만들어 드릴게요. 또 코코푸푸님께서 캡사이신으로 액괴 만들기 추천드려요. <laughs> 캡사이신 액체 괴물 만들어 볼게요. 먹지는 못해도 만들 순 있어요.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캔님께서 콜라로 먹을 수 있는 액괴 만들어봐요. 이렇게 요청을 주셨는데요. 어, 좀 난이도가 있어요. 제가 연구 중이긴 한데 제가 연구가 맞춰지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장소진님께서 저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플라스틱을 뜨겁게 하면 녹잖아요. 녹은 것을 다른 형태의 병으로 만든 후 써보시면 어때요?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와, 솔직히 지금까지 봤던 댓글 중에서 난이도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솥이 일단은 해보기 전에 상상을 해보는데 도저히 어, <laughs> 상상이 안 가요. <laughs> 일단은 플라스틱을 녹여야 되잖아요. 불을 붙여서. 어, 일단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제가 시도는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번이 마지막 댓글이네요. 어, 처음으로 나온 영어 이름의 아이디 Intense Animations 께서 달아주셨는데 핫소스 간장 괴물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괴물은 액체 괴물이겠죠? 그냥 괴물은 힘들어요. 저는 못 만들 것 같아요. 어, 핫소스 간장 액체 괴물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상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너무 감사한 댓글들이고요. 하나하나 소중하게 제가 여기고 꼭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